동대구 복합환승터미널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거의 운영이 중단되다시피 했던 터미널 내부에 다시 시민들의 발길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일부 노선을 시작으로 버스 운행이 다시 재개됐기 때문입니다. 포항 노선은 하루 30분 단위로 모든 시간대 노선이 운행을 시작했고, 의정부는 하루 1회에서 3회, 서울은 35회로 늘어났습니다.
한 시간에 한 대씩 다녔거든. 청송에서 대구까지. 근데 하루에 두 대밖에 없었어. 이제는 11시 반에 하고 또 2시 반에 하고 7시 하고 세 대가 있었어. 그리고 불편한 게 말할 수 없지. 근데 이제 이게 빨리 해결이 돼야 되니까.
서대구 고속버스 터미널도 운영이 재개됐습니다. 매표소와 소화물 접수처에도 오랜만에 조금이나마 활기가 돌아왔습니다. 이용객이 1년 전 같은 기간에 비해 94%나 급감하면서 지난 4월 1일 운영을 중단한 이후 두 달 만입니다.
많이 불편하지요. 그게 이게 하면 몇 달 됐다 하면은 많이 그렇죠. 여기까지 뭐 여기서 가면 시간적으로도 절약이 되고 또 돈도 절약되잖아요. 안 그러면 동대구 역까지 가야 되고 이러니까 여기서 하려고 하면 동대구 가려고 하면 택시를 탄다 해도 10,000원도 넘게 나오고 시간도 많이 들고 많이 불편했겠죠.
한동안 휴행됐던 원주와 춘천은 다시 재개됐고, 강릉과 속초 노선은 오는 7일부터 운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현재 동대구 터미널의 경우 코로나19 사태 이전에 20% 정도까지 노선 운행률이 늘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사태에 대비해 매일 방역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터미널 전체 1일 1회 방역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문 손잡이나 의자 대합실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계속 닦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내부 같은 경우에는 버스 회사에서 운행 종료할 때마다 전체 방역을 하고 있고요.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구시는 아직 재개되지 않은 노선의 경우 타 시도와 협의를 진행해 운행 노선을 점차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대구뉴스 김민재입니다.